오리잼을 아주 잘 먹고 있어. 비빔을 한번 먹어볼게.
올 여름에는 집에 와가지고 냉면 다 먹네.
냉면 음, 찢어놨어. 나는 비빔을 한번 먹어봐. 아유, 다리야. 한참 이렇게 이렇게 가면 다리가
음, 음, 맛있어.
맛이 괜찮아? 근데 내일 쉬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루 해제해서 이렇게 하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열무를 조금 넣어볼까? 야, 쟤네 집 무슨 저기더라? 제주도인가 어디에다가.
바람막이라 해서. 딱 갔다가 살까? 아, 뜨거.
맛있어?
응, 좀 짭짤해.
음, 짭짤하게 해달라 그랬잖아.
어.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는데?
너한테 문자 왔냐?
뭐? 어, 나, 어, 나 왔어, 왔어, 왔어.
킨텍스? 어, 그거 가, 그거 가서 데스크에서 보여주면 팔찌 줘.
어. 킨텍스 갔다 뭐 해?
뭘 뭐야?
킨텍스 갔다 뭐 하냐고. 어?
태연이 한다며.
태연이 바람막이 사러 갈까?
응. 저기론가?
몰라? 어딜 가지? 예, 태연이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떤 스타일 옷을 살지?
요, 여기까지 오는 걸
차라리 애, 애기를 데리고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따가 오후에 애들 데리고선 저기 부평 지하상가? 그런 데 가면 안 되나? 아니면 장기동 아울렛?
매워.
일단 태연이 오면 좀 물어보자.
흔들어 주세요.
저는 저 같은 사람들이야. 거의, 거의 이렇게 세워야지. 네. 그런데 가끔 들어가니까 한 달에 뭐 한 번, 한 번 쏠까 말까요? 솔직히.
다리는 시간 있을 때 시간.
쌀 받아왔잖아 이번에.
쌀 맛있던데. 네, 되게 맛있.
강화, 강화. 그냥 현금으로 싸줘?
얘네는 무조건 현금.
아, 그래야 돼.
감사합니다.
의자는 의자는 쭉 가시면 그 낚시와인 친구들이랑 있어요. 월간.
많이 넣지 마. 와, 맛있겠는걸? <laughs> 맛있겠는걸?
그리고 이렇게 조금 굳어 있어서 잘 모르겠어 하면은 일단 녹여보고 수저로 떠보는 게 더 정확하세요. 고체로 있을 때보다. 다지는 거 너무 닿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딱 한 큰술 정도만 할 거예요. 어. 무조건 많이 넣으셨더니 밀가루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질어지니까 그런 것 좀 주의하시고.
원하시는 유료 무이한 수단 숫자가 입력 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laughs> 많이 탔어?
뭘 다 타기는.
어?
후불만 탔어, 후불만.
<laughs> 후불만?
어.
그래도 고생했어.
알았어.
<laughs> 배는 안 고파?
어, 햄버거 먹을 거야.
햄버거 먹을까? 나 오늘 햄버거 만들었는데 그거 먹자, 가서.
알았어.
<laughs> 집에 가자! 오늘 수입은 만 오천 원. 고생했어요. <laughs> 엄청 귀엽지?
뭐 한 입이냐?
어. <laughs> 이거는 고기가 남아가지고 내가 좀 만들어 왔어. 함박 스테이크.
누가 해준 거야?
내가 만들었다니까?
선생님이 가르쳐줬어?
선생이 뭐야? 선생님.
응, 선생님.
봐봐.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냐고.
어, 선생, 아니, 선생님이 그렇게 먹어도 맛있다고 그러셔가지고 고기 남았길래 한번 만들어봤어.
아니, 소스는?
소스도 오늘 수업 일정 중에 하나였지. 수업 과정.
그게 함박 그거 소스야?
함박 소스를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나 예민한데. 어? 나 기미상궁인 거 알지?
어.
응?
어떠냐고.
빅맥 맛 나.
어, 진짜 빅맥 같아?
응.
우와. 케첩 갖다 줄까? 좀 싱겁지?
어.
케첩 갖다 줄게. 머스타드 갖다 줄까?
뭐가 부족해?
뭐 월요일인데 손님이 있었어?
아니요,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수요일, 월요일이니까.
빅맥.